원팀. 야, 이거 클럽원들까지 현장에 방문한 리바이브의 정인호인데요.
근데 김동현이
시작부터.
내려오죠.
오?
박주영.
박주영.
박주영!
와! 아니 김동현!
와, 아니 김동현, 김동현, 김동현! 김동현의 선제골로 분위기는 김동현이 좀 가져가는데 정인호가 이 공격을 성공시킨다면 분위기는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자, 중앙 잘 돌아왔어요.
골!
굴리트.
르드글타!
이거죠. 1대1 동점.
박주영과 차범근의 침투력을 극대화시키고 있는 김동현의 좋은 전술적인 부분이 눈에 띕니다.
그렇죠.
차두리.
안 차죠?
박지성, 야야 투레.
야야 투레 골!
김동현 다시 앞서 나갑니다.
아니 김동현 왜 이렇게 잘하나요?
요거죠. 이렇게 측면에 빠져있는 치아구 멘지스예요.
야!
와! 슬금슬금 올라가는 김동현이죠.
차범근이나 박주영 걸어올 때 진짜 부담되죠?
자, 있어요.
데비드 골!
베컴의 헤더.
만약 이번 대회에서 김동현 선수가 뭐 16강에 합류하지 못하고 대회를 마무리. 오!
오, 실수!
자, 미스죠!
그리고
미스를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정인호.
이 라인을 아주 교묘하게 파고들었었던 아이콘 펠레.
속도를 살리는 신경섭. 시원시원한 플레이.
차두리예요. 피해가야 됩니다.
오!
와!
오!
정면 돌파!
내주고 마무리! 끝나지 않았죠?
와!
끝나지 않았죠?
엔소 펠레!
펠레!
델피에로가 이제 공을 잡았을 때, 오, 자, 조콜.
굴리트 있어요.
이건 잘 저컬 걸어 들어갔고 멘지스!
그리고 치아고 멘지스 골!
역시 골 넣는 풀백 치아고 멘지스 1대0 신경섭.
자, 잘 봤고요.
우측 김태환입니다.
오늘 박진범 선수도 그렇고, 오, 자,
백스 붐붐차
백컵 델피에로!
델피에로 골! 델피에로!
1대1 동점.
역시 아이콘 델피에로 슈팅 하나, 킥 하나만큼은 확실하거든요.
네.
야, 이해담 선수가 여기서 하필 또 강성훈 선수를 만나서,
네. 얄궂죠? 아이콘 펠레. 굴리트.
야,
와! 다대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판데르사르
오!
와, 숫자만 많은 게 아닙니다. 아이콘 펠레.
살짝 돌았죠? 더 이상 돌지 못하게 만드는 강성훈의 디테일한 수비.
케빈 더브라위너.
이거 골!
네, 와.
결국에는 계속해서 돌리고 돌리고 틈새를 봤었던 이해담 마침내 선제골을 뽑아냅니다.
때려놓고 코너킥까지.
오.
평소에 민태환과는 조금 다른 공격 전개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요.
중거리 오늘 그냥 팍팍 때립니다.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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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세우첸코, 세우첸코,
셰우첸코입니다!
셰우첸코, 셰우첸코.
세우첸코.
셰우첸코!
김승환, 셰우첸코, 셰우첸코.
아래 카카!
자, 안드리 세우첸코.
셰우첸코!
설마 김승환이 민태환을
지금 실시간 순위가 17로 떨어졌어요.
하하.
어허.
유창훈 선수는 동시에 잠깐 동안 진입해 있긴 한데요.
그렇죠. 그래서 민태환은 스스로 골!
음바페!
아,
민태환!
다시 승부는 원점.
민태환 선수가 그렇죠.
그죠?
오, 자, 지금도.
자, 김승원이 또 슬금슬금 걸어 올라가는데 조리 알부터!
오, 찍었어요.
이야,
찍었어요! 졸라.
심리전.
졸라!
야, 이렇게 되면 경기 또 흐름 묘해집니다.
와!
자, 주고 올라가야겠죠. 포메이션 그렇습니다.
한 방이면 돼요.
한 방을 위해서 포메이션 변경도 이뤄냈고요. 아, 드비시 그리고
드비시 페드로 있어요.
오! 자, 있어요! 결국 이게 참고 참고 돌고 돌고 침착함을 유지했기 때문에 나오는 결과물이죠.
김시경 선수는 1, 2, 3, 4 매치를 연달아 쭉 나갔다가
떨궈주고 음바페, 음바페.
있어요. 오!
음바페.
개인전에 이 두 선수가 없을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변우진의 무승이요!
셰브첸코! 셰브첸코!
그 심리전들이 좁은 지역에서 있긴 한데, 그러니까 서로를 너무 잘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커서 수비가 집중력 좋아요.
셰브첸코!
셰우첸코!
와! 호나우지뉴
아, 밑각 이쁘죠? 카카가 밑각.
반대 아자른데요.
토르강 호나우지뉴 골대!
호나우지뉴! 다시 한번!
아직 있어요.
끝나지
아직 있어요.
안 끝났어요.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자, 이거 변우진 마지막 공격 가져갈 수 있는데요.
마지막 한 방 가나요?
오, 자, 라키티치!
아, 라키티치!
와! 올라왔죠. 그냥 밀고 올라왔어요, 칸토나.
네, 그리고 파포 움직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협력 수비를 붙일 수밖에 없는 권창환.
알바 좋아요.
칸토나죠?
칸토나!
칸토나 골!
1대0 차현우. 버티고 있는 차현우고요.
이게 실제로도 이 축구 볼 때 U자 빌드업이 전개된 이유가 딱 이런 거거든요. 센터백 나와라.
셰브첸코!
이렇게 빈 공간을 만들어내려고 사실 앞쪽에서 볼을 돌리는 거란 말이에요.
셰우첸코의 득점. 네.
네.
야, 이게 뭐 함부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에이톡 떨궈주고 삼각구도.
세라자.
오!
실제 SP 리디거기 때문에 슈팅력이 괜찮아요.
자, 호나우지뉴 반대쪽인데요.
호나우지뉴 세체크.
오.
그 와중에 박찬하의 이 볼란테 발락에게 달려있는 face-up 드리블 양상, 요것도 좀 눈에 띄는 훈련 코치 선택이네요.
예. 오, 오른쪽 열었죠.
우와!
아니에크자.
벤제마!
벤제마. 1대0 박찬화.
네가 할 수 있는 건 나도 할 수 있다.
네.
심리전을 계속 요소 요소마다 심어주고 있는 박찬하 선수죠.
야.
와!
네이마르.
아래각 벤제마
와.
와!
골!
이건 미친 전개 아닌가요?
아니 그냥
미쳤네요. 뿌
띠?
뿌
띠?
네이마르!
이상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물론 이제 여유는 있습니다. 박정 선수는.
예, 아직 있긴 있어요.
예.
뭐 12득이나 했기 때문에.
롤라탄!
졸라탄!
오!
PK!
PK!
자, 심리전 호날두 대 멜리에
춤주춤.
와!
아!
가운데 꽂아버리는 박기영 2대1. 이거 마지막 한 번의 공격을 박기영 선수가 끝내고 경기를 마무리할
야, 들어오나요?
디뉴, 벤제마. 자, 그리고 우고 산체스 전방에 있습니다.
우고 산체스!
우산, 네이마르!
세컨 볼!
윤창근이 공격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죠. 다니엘로와 폴 폭바입니다.
여기서 한 칸 더 이 지점인데 여기에서
미키, 에시아! 키퍼 세이브.
또 좋은 타이밍에 볼을 뺏어냈고요. 룰라탄을 안 쓰는 데는 요즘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자, 좋은 전개입니다.
자,
룰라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자, 이거 시간대는 괜찮아요.
정민의 득점이 터진다면 또
벤제마, 벤제마, 네이마르.
네이마르,
야!
아, 아직 있어요.
우산, 벤제마, 리카디오, 우산!
아! 뚝심의 우고 산체스!
우산이 여기서 윤창근에게 일격을 날립니다.
네, 우고 그리고 벤제마죠.
1대1 동점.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김정민! 김정민! 김정민!
김정민 타임!
김정민 2대1 역전입니다.
걷어내고요. 우고 산체스 헤딩 따내면 오!
어?
헐.
자, 이거 한 골!
네.
이거 한 골!
오!
오!
우고!
뿌티!
끝.
뿌티!
김정민!
그리고 나서 이유를 생각을 해야 돼요.
매니의 오른쪽.
자, 벤제마!
와! 출발이 좋아요.
공간을 열기 위한, 여러면 이 미드필더와 상대방 센터백 간의 간격이 넓어지니까
우측 매니에 벤제마!
여기서
벤제마! 곽준혁! 곽준혁! 곽준혁!
자, 크레이지 곽준혁 2대0.
확실히 좀 고전하고 있죠, 박지민.
자, 일단 넣고 생각해야 돼. 박지민도 넣고 생각해야 돼요.
마네.
넘어졌어요.
사디오 마네, 호날두!
자, 열리죠? 호날두! 박지민!
그렇게 죽을 수가 없다.
자, 2대0까지의 흐름은 아주 좋았어요. 근데 박지민이 그렇게 앉아서 당하고 있을 만한 그런 선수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여기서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는 최호석 선수는 굉장히 혼자 마음 졸이고 있을 거거든요.
네, 정말 체할 것 같아요 오늘.
검은 수염.
아, 윗각으로 슬슬 가면서 중앙지역에서의 퍼터!
좋아요. 포를란이죠.
폴란! 골이 필요합니다. 실점하지 않으면서요.
자, 사이드죠. 네이마르.
그리고
벤제마! 곽준혁!
곽준혁! 벤제마 해트트릭!
템포 조절하면서 슬슬 들어가죠. 어쨌든 박지민도 한 골 정도 더 넣으면 여유를 찾을 수 있거든요.
아!
이게 뭐죠?
자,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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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띠
곽준혁!
뿌띠죠, 뿌띠죠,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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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스코어 4대1. 이렇게 경기 종료 시 곽준혁이 올라가고 박지민이 떨어집니다.
와! 네.
야, 그리고 여기서 태클해가지고 순간적으로 공 뺏어내는 저 결단력까지.
상성. 야!
아!
크라이프.
곽준혁!
곽준혁 가나요? 곽준혁! 곽준혁!
크라이프!
5대1 곽준혁!
5대1 곽준혁. 곽준혁이 본인이 본인을 2라운드로 보내고 박지민을 나락으로 보냅니다.
네.
한 골 넣고 마지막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경기 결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곽준혁이 아니라 박지민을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된
그렇죠.
과감해야 돼요.
건데요.
포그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자르 과감해야죠.
아자르!
아자르! 아! 아직 있어요. 아직 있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박지민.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진유.
예!
아, 이렇게
경기
경기 종료.
곽준혁!
곽준혁이 1라운드 마지막 경기에서 드디어 웃습니다.